구속영장 아마 재청구를 할 겁니다.
아.
남은 거 있지 않습니까? 백현동하고 뭐 정자동.
예.
이재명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별 언급이 없어요. 반박이.
아.
뭐 이것도 사실 하나 들어가게 되면 뭐 최소한 5년에서 뭐 10년까지 나올 수 있는 이런 형이거든요.
백현동입니다.
예, 체포영장을 신청을 하게 되면은 이게 다시 국회로 넘어가잖아요.
음. 예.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는 거거든요.
아.
근데 지금 또 민주당 상황을 딱 보니까 이 개딸들 난리 바가지를 치고 있거든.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친명계 공천을 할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예.
하여튼 간에 이재명이 공천을 하게 되면 이른바 비명계들의 이제 공천 학살이 있는 거죠.
예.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의혹과 관련된 내용을 집중적으로 좀 파헤치고 있습니다. 교수님, 그렇다면은 일단은 수사가 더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네.
예. 근데 저게 지금 그 구속영장 아마 재청구를 할 겁니다.
아.
근데 그 428억 가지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왜냐하면 이제 김만배 구속 기한이 지금 거의 다 끝나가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얘가 마음을 바꿀 것 같진 않아요.
아직 뭐 김만배로부터 뭐가 나왔다는 이야기는 없는 거죠.
예. 뭐가 나왔다는 얘기는 없고, 그다음 그렇게 지나갈 것 같습니다.
네. 예.
라고 한다면 남은 거 있지 않습니까? 백현동하고 뭐 정자동, 성남 FC는 이미 들어가 있고, 백현동 정자동하고 그 쌍방울 이 세 건 가지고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를 하겠죠.
예. 성남 FC도 있고요. 예. 예. 음.
근데 이제 백현동하고 정자동 건은 이건 비교적 분명해요.
예.
대장동하고 대장동처럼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거든요.
예.
비교적 분명하고, 그다음에 아주 재미있게도 이재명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별 언급이 없어요.
아.
반박을 못 해요.
예.
그리고 여기에 누가 들어가냐, 김인섭이 들어가 있잖아요. 선대위원장 했던.
아하. 네.
그러니까 너무나 분명해 구도가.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것도 사실 하나 들어가게 되면 뭐 최소한 5년에서 뭐 10년까지 나올 수 있는 이런 형이거든요.
예.
예, 백현동.
백현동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제 그 구속영장 청구를 하게 되면, 체포영장을 신청을 하게 되면은 이게 다시 국회로 넘어가잖아요.
음. 예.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는 거거든요.
아, 찬성이 한 표가 더 많았습니다.
찬성이 오히려 한 표 더 많았고, 지금 무효표 기권표 합하면 20표인데 그게 다 사실은 기권이거든요.
예. 예.
근데 이 기권한 사람 중에 절반만 돌아서면은, 찬으로 돌아서면은 그냥 가결이 돼버리는 거거든.
음. 예.
근데 지금 또 민주당 상황을 딱 보니까 이 개딸들 난리 바가지를 치고 있거든.
음. 그래서 뭐 보이콧을 할 것이다. 체포동의안이 오면 아예 보이콧을 해서 아예 아.
예. 불가능해요, 그게. 그게 이제 김용민이 하는 얘기인데, 보이콧을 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169명이 딱 빠져버리면은 의결 정석수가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회의 자체가 안 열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게 다음 회기가 되면 바로 또 자동으로 상정이 되거든. 그럼 그때도 안 나올 거야.
아하.
그러니까 사실 가능하지 않은 거예요.
아. 예.
가능하지 않은 거고,
자칫 잘못하면 비명계가 나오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나와버리면 실제 통과돼 버릴 수도 있겠네요.
그럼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네, 통과될 수도 있고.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금 무기명 투표하니까 누가 뭐 했는지 모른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이렇게 딱 해보면 169명 다 나가자, 다 나가지 말자라고 하면은 나간 사람 드러나는 거 아니에요.
어. 예예.
예.
이런 문제고 그다음에 그 뭐지?
음.
그 당 무슨 또 당론 투표로 하자.
예, 예. 네.
이런 것 당론을 결정하자.
당론으로 부결을 하자. 네.
그럼 만약에 당론을 하게 되면 당론을 갖다가 따르지 않게 되면 누구처럼 되는 거예요?
예.
금태섭 꼴 나는 거죠.
아. 아.
그러니까 그런 안들이 나오는데 내가 볼 때 그다지 실현 가능성이 없다.
예, 예.
왜냐하면 그러잖아도 반발해가지고 이번에 수많은 사람들이 찬성 던지고 10명이 찬성 던지고 20명 넘게 지금 무효표 기권표를 던졌는데 이 사람들 자극을 하게 되면 이 사람들이 알았어 막 가자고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음. 예. 어.
그래서 요번에 이제 그 표결 결과를 보고 일단은 검찰이 그 정당성을 획득한 거잖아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민주당에서는 우리 보고 뭐 정치 검찰이니 정치 보복이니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 민주당의 말에 <clears throat> 심지어는 민주당 의원들도 <laughs> 동감하지 못한다는 사실이 드러난 거잖아요.
예. 예. 음. 예. 아하.
그러니까 일단은 검찰로서 모멘텀을 얻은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이번 건은 아니다 하더라도 이번 거 가지고 다시 하는 건 좀 무리가 있고 욕먹거든요.
음. 예.
굳이 그럴 필요 없고 아직 남은 게 뭐가 있습니까?
예.
백현동 정자동 그다음에 예, 쌍방울 이걸 가지고 다시 또 할 수가 있는 거죠.
좀 새로운 수사가 보강되고 난 다음에 예. 예. 교수님 보시기에는 이렇게 이재명 대표의 팬덤 지지층인 개딸 양아들이 정말 파닥파닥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색출해내겠다.
네.
38명 리스트든 44명 리스트든 또 이렇게 거론이 되고 있는 상황이면 이렇게 되면 다음번에 체포동의안이 올 때 우리가 누군지는 모릅니다만 이 찬성이나 또 기권이나 무효표를 던졌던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이렇게 되면 좀 쫄게 되나요? 아니면 오히려 아 뭐야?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갈 거야. 내 길을 갈 거야.
아니 요즘 용기를 얻은 거예요.
이렇게 되나요?
왜냐하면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자기가 소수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경우에 따라서 40 몇 명까지 되거든.
아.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 봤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이상민 의원 같은 경우에 굉장히 평소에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잖아요.
예. 예.
찬성했습니까? 부결했습니까? 그랬더니 자기는 부결에 당연히 표시했대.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사퇴를 해야 된다라는 의견이지만 일단 그래도 제1야당의 대표에 대해서 체포영장이 나왔는데 내가 제1야당 소속 의원으로서 거기서 즉각 찬성하기는 뭐 했다.
아. 예. 예. 예.
나는 그래서 부결표 던졌다.
예.
이러거든요.
설훈 의원도 부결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렇다면 이 두 사람 또 빼면 누군가가 두 사람이 더 들어가 있다는 얘기라고.
아니, 그럼 우리가 모르는 거론되지 않았던 사람들이 이재명 대표에게 반기를 들었다는 이야기네요.
그러니까 지금 수학적으로 계산하면 39명이 반기를 든 거거든요.
예.
그쪽 그 민주당하고 친민주당 계열에서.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두 사람을 또 더하면 뭐가 돼요?
한 명이네요. 아.
41가 되는 거죠.
이게 41명이면은 2016년 총선에서 국민의당 당선된 의원 수보다도 더 많은데요.
그렇죠. 이게 뭐가 문제냐면 첫째는 일단 공천 문제가 걸렸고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친명계 공천을 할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실제로 이재명이 이제 공천권을 줄 거고, 이번에도 우리 CBS의 논설위원 있잖아요.
예.
김기환 논설위원.
예예.
그 통화를 했다는 거 아니야.
아.
통화를 했는데 이재명 측에서 말을 바꿨는데 통화를 딱 했는데 첫 번째, 절대 사퇴하지 않는다.
예. 음.
두 번째가 뭐냐면은 감옥에 가는 한이 있더라도 사퇴하지 않고 감옥에 가서도 공천권은 내가 행사한다.
공천한다. 아.
이런 의지가 뚜렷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 혁신인가 거기 민주당 혁신위에서 어떤 안을 내냐면 20% 당원 여론.
네. 음.
그러니까 이게 들어오게 되면 이제 뭐 공천 하나마나가 되는 거죠. 뭐 다 친명계가 되는 거죠.
여기다가 또 뭐 알려져 있는 그런 여론조사 전문가도 혁신위원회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게 되면은 뭐가 되는 거냐면은 이제 쉽게 말하면 친명 강성들의 표를 가지고 공천에 영향을 행사해야 되는.
네. 예. 아.
왜냐하면 지금 민주당 나름대로는 시스템 공천이 별 의미는 없게 됐지만 그 시스템 내에서 지금 강성 당원들의 그 표심을 20%를 쉽게 말하면 얘가 지구당에서 그러니까 지역위원회에서 잘하고 못하고 이거이 아니라 그 배율을 낮추고 이걸 20% 넣어버리면은 마음대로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예. 아. 예. 음. 아.
결국.
예.
쉽게 말하면 시스템 공천이 있다 하더라도 사실상 공천은 이재명 마음대로가 된다.
예예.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니까 아 그런 적 없다. 아이디어 차원이었다.
일종의 이재명 브랜드 시스템 공천이 되겠네요.
그렇죠. 아이디어 차원이었다고 빼긴 뺐는데 어쨌든 간에 이재명이 공천을 하게 되면은 뭐냐면은 이른바 비명계들의 이제 공천 학살이 있는 거죠.
예. 아. 예.
심지어는 뭐냐면 현역 위원장이 있는데 현역 지역위원장이 있는데 그 친명계란 이유로서 원외들이 와가지고 거기서 소친다는 거 아니에요.
음. 예. 어.
마치 이거 내가 곧 접수할 거야 이것처럼.
아. 예.
<laughs> 얘네들이 그래서 그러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열받겠어요.
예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뭐랄까 반발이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예컨대 다선, 수도권 다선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공천을 받겠죠.
음. 예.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래가지고 못하거든. 떨어지거든.
아.
지금 서울 지역 어느 여론조사 보니까 거의 더블 스코어 거의 20%가량 국힘한테 뒤지는 걸로 나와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네. 뭐 한국 갤럽 조사 결과인데.
그러면은 뭐 선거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당선 문제 이런 것들이 여기에 대한 우려가 이번에 반발표로 나온 거죠.
예. 음. 네. 알겠습니다.